자, 두 번째 영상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보자. 자, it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이거는 if부터 해석해 주는 게 깔끔하겠죠. If there, 자, 가정법이니까 was는 쓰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복수니까 어차피 were이네요. 자, if no more wild tiger 없었다면 우리는 슬펐, 슬펐을 거야. 어떻게 들어가요? Would be very sad. 자, 뭐 그렇게 중요하니? 라는 거죠. 자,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서 would 들어가줘야겠죠. 자, 그래서 would가 들어가는 이유는 그냥 일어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would를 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Would it really, would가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matter though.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걸까? 자, after all, 그것보다도 뭐 어쨌든 자, we could still, could 조동사니까 see 동사 원형, see them in zoos. 어디서 봐요? 동물원에서 보거나 or 병렬 구조. see와 watch가 병렬이기 때문에 watch 그대로 하면 되겠죠. Watch programs about them on T V. Shouldn't we? Shouldn't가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들어가는 거겠죠. 자, shouldn't be more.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우리를 꾸며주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ed 들어가줘야 돼. Worried 들어가주시면 된다고요. 걱정해야 되지 않을까? About은 전치사. 그럼 protect에 뭐가 붙어야 돼요? ing 들어가주면 되겠죠. 자, 인간에 대해서 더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닐까? The fact. 자, fact가 단수니까요. 비동사 뭐가 들어가줘야 돼? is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However, 그런데 that, 자, we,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있어. need 들어간 상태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돼? to 부정사 들어가겠죠. To protect. 왜? need는 to 부정사 들어가는 거니까. To protect tigers. 자, 호랑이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In order to가 들어가면 되겠죠. To protect ourselves. 우리 스스로를 뭐예요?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뭐 한다? 어, 호랑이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This is 들어가고요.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와야 돼요. Because 다음에는 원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얘가 결론인 거잖아. 얘가 뭐야? 보호해야 돼! 라는 결론이지. 그거에 대한 결론이 뭐야? 어, 왜냐면은 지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야. 이렇게 들어가줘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요? All of. 야, 근데 all of 다음에 얘가 복수명사잖아요. 그러면은 복수 동사가 들어가줘야 돼요. 복수 동사가 들어가줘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all은 단수가 맞아. All은 단수 취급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만약에 all 다음에 of가 나왔고 단수 명사가 나왔다? 그럼 얘는 단수 취급해야 돼요. 단수 동사가 나와야 돼. 근데 만약에 뒤에 뭐야? 복수 명사가 나왔다? 그러면 얘는 복수 동사가 나와줘야 돼. 자, 그래서 뭐야? 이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되어라는 거는요, 수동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피피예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야 돼? Are interconnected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생각해봐. 어떻게 들어가요? Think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About 뭐에 대해서? 어떤 일이, 무엇이 일어날지죠? 결국엔 여기서 what이라는 거는 의문사이자 주어 역할이기 때문에 would, 어, 그러니까 동사가 바로 나오면 돼요. 여기서는 또 가정법이기 때문에 would 들어갑니다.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If 만약에 호랑이가 뭐야 이제 어 멸종된다면. 이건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become의 과거형 뭐가 들어가요? became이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가정법이라는 거는 일어날 수 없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현재 시제의 반대는 과거 시제로 가정법 과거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어, 지금 보니까 얘가 뭐예요? 이제 exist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존재하다라는 거 나왔는데 존재하며라는 게 나오려면 여기가 뭐라는 거야? 분사 구문이라는 거야. 분사 구문. 자, 분사 구문. <laughs> 그쵸? 분사 구문이라는 거야. 주어가 뭐냐면 they예요. 자, 그들은 호랑이고요. 근데 호랑이가 아니더라도 exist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 existing. 자, 존재하면서 어디서요? At the top of the food chain. 자, 그러니까 먹이사슬 정점에 존재하면서 they 그들은 유지합니다. maintain 그대로 들어가고요. The populations of animals 동물들의 어떠한 이제 개체수를 뭐한다? 유지합니다. 이렇게 돼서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들이 뭐하는 이제 어, 의존하는 조, 어, 뭐예요? 이제 그들이 뭐하는 거야? 이제 먹는 거겠죠? 미안. 자, 그들이 뭐하는 거야? 이제 먹어 저 어, 잡아 먹는 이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Prey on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잡아먹는 뭐와 뭐 같은 삼, 어, 사슴과 멧돼지 같은 동물들의 개체수를 유지합니다. 자, without tigers. 자, 뭐야? 호랑이가 없다면 이라는 거겠죠. 자, without이랑 똑같은 거 잠깐 정리할까요? without이랑 똑같은 거는 but for 똑같습니다. but for. 그 뒤에 명사, 그 다음에 가정법이 나오는 형태예요. 자, 어쨌든 이제 없다면 이러한 종들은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would, 그 다음에 증가할 것입니다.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요? increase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these species는요, 뭐야? 이제 사슴과 멧돼지 같은 이제 잡아 먹히는 걸 얘기하는 거야. 요거. 얘네가 뭐 할 거다? 이제 증가할 것입니다. 안 죽으니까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ir 자, food source vegetation 돼 있네요. 그들의 이제 먹이인 초목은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떻게 들어가 줘야 돼요? 과거형 would 들어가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begin 들어가 주셔야겠죠. 동사 원형. 자, 그 다음에 begin 다음에 to나 동사 원형 둘 다 돼요. 그래서 뭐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교재에서는 우리 disappear 이 to부정사로 나와 있으니까 to부정사로 쓰도록 할게요. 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초목이 사라지는 이유? 얘네가 자꾸 뭐 뜯어먹는 애들이 많으니까 초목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this 이것은 자, 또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과거 would 들어가면 되겠죠. would cause 뭐 한다? 이제 유발합니다. 자, 얘가 뭐가 돼야 돼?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겠네요. Birds and insects 돼 있네요. 자, 뭐랑 뭐가요? 이제 새와 곤충들이 어떻게 잃어버리게 합니다. cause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들어가요? to부정사. 그래서 to lose their home. 그들의 집을 잃어버리게 하고 자, bigger animals 돼 있네요. 이제 더 큰 동물, 그 큰 동물이 뭔데요? that 앞에서 가로 열어서 닫아줘야겠죠. 자, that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prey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자, prey them. 그것들. 여기서 them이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새나 곤충을 얘기하는 거야. 새나 곤충을 잡아먹는 더 큰 것들은 또 바닥나게 할 것입니다. 어떻게? 이거 일어난 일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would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soon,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run out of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소진되게 합니다. 음식을 소진되게 합니다. 자, 어, eventually 결국에는 뭐 한다? 전체의 어떠한 이제 ecosystem, 생태계가 영향 받을 것입니다. 받는다는 건 수동의 의미잖아요. 그쵸? 아직 일어난 일 아니라 했어. 그럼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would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be 플러스 pp, be affected 들어가면 됩니다. 영향 받게 될 것입니다. 자, humans라 돼 있네요. 자, 인간들은요, s니까요, are no exception. 뭐야? 예외가 아니다. 예외가 아니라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affect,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어, be affected를 나타내는 거겠죠. 자, as. 자, 왜냐하면요. 왜 우리는요, 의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요? rely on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어디에요? 자연에 의존하는데 모든 것, 그 모든 게 뭔데? 요렇게 들어가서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we라는 게 나와서 그 다음에 자, 어떻게 들어가야 돼? need 들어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need 다음에 to 부정사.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 to survive. 자, 집중하자. 우리 얼마 안 남았다. 자, 뭐예요? 이제 공기나 음식이나 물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생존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자연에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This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요? is. 자, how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여기가 어, 의주동의 형태가 되는 거겠죠. 의주동의 형태가 되는 거겠죠. 자, 하나의 종이 사라지는 것이 can 그 다음에 어떻게 위협한다 어떻게 들어가요? threaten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The whole planet. 뭐야 이제 어, 우주 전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Now 지금 상상해보자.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얘 명령문입니다. 명령문. 또 뭐가 나왔어요 지금? 네, 가정법 나왔어요. if부터 해석합니다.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한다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쵸? 이럴 때는 가정법 뭐다? 과거다. 그럼 여기서 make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 made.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우리가 여기서 made the effort는 노력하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노력한다면 왜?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들어가야 돼? To save. 자, 그러니까 호랑이를 뭐예요? 이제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한다면 무엇이 일어날까? 라고 생각을 해봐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야 돼? would happen.
자, 호랑이는 이제 뭐뭐라고 불립니다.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요? 불리는 거죠. 지들이 말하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수동의 의미예요. 그래서 어떻게 be 플러스 pp. 그래서 어떻게 들어간다? Are considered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뭐야? 우산종이라고 불린대요. This 이것은 is an ecological term이라 되네. ecological라는 단어 무슨 뜻이니? 생태학적. 자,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앞에 있는 refer이 꾸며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언급하는 이라고 들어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일컫는 이라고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느냐? refer에 뭐가 붙어야 돼요? ing가 붙어야 돼요. 그럴 때 r 하나 더 쓰시고요. 그래서 to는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종을 나타내는 생태학적 용어입니다. 어떤 종이냐면요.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자. Species 얘기했었지. 여기서 a가 안 붙으면 얘는 복수야, 복수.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야 돼? live가 그대로 들어가겠죠. Live in a large area. 큰 어떤 넓은 지역에서 살고 있는 이제 종이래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야 돼? contain이 어떻게 들어가야 돼? 또 꾸며줘야 되는 거잖아요. 포함하는. 다양한 어떠한 이제 다른 ecosystem을 포함하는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요? containing. 다시 얘기하면 이 호랑이라는 애가 여러 지역을 다 다니기 때문에 뭐한다? 그 여러 지역 다 영향을 미친다. 그게 바로 이제 우산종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If 만약에 자 we 우리가 고른다면 choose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to protect 선택한다, 아 보호한다면 뭐를요? These species 이러한 이제 종들을 보호하기로 결정했다면 we must 우리는 뭐뭐 해야 한다. 우리가 보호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야 돼? conserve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그들의 어떤 이제 서식지를 보호해줘야 됩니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other species, 자, 다른 어떠한 이제 종들은 that 앞에서 괄호 열어서요. 괄호 어디서 닫아줘야 돼요? 동사 앞에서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닫아줘야겠죠. Protect가 동사가 되는 거야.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거고요. 자, 다른 종은 종인데, 자, 이것도 잘 봐줘야 되는 게 뭐냐면, 얘가요, 지금 species의 앞에 a가 없잖아. 그럼 단수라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 Share. This habitat including trees and insects. 자, 나무와 이제 어떠한 곤충을 포함한 이 서식지를 공유하는 다른 종들도 보호받을 수 있다가 들어가줘야겠죠. 그래서 어떻게? 어, species는 복수명사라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Are protected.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인 것처럼. 자, 근데 얘 가정법이에요. 얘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be동사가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과거 시제 들어가줘야 돼. 근데 a가 붙었으니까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Were 들어가줘야겠죠. 아, a가 아니라 얘가 단수여도 뭐예요? 이제 어, 가정법이기 때문에 were 들어가줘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hold over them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hold over them은요, 결국엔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쵸? 자, 얘가요, 자체가 전체가요, 앞에 있는 이제 우산을 꾸며줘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씌우다가 씌워지는 게 돼야 되는 거잖아. 다시 얘기하면 얘 수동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들어가줘야 돼? 어, 피피가 들어가줘야 돼. held 들어가줘야 돼요. 자, 근데 우리 교재에서는 이렇게 안 나와 있죠. 왜? 여기 앞에 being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being 자체는 생략이 가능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held 자체만 봤을 때는, 아이고, held 자체만 봤을 때는 얘는 그냥 수동을 얘기하는 건데요. 여기서 being held라는 거는 그냥 진행을 강조한 거예요. 진행형 수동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뭐 되다라는 거고요. 얘는 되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 능동수동이 먼저 어, 정해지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됐나요? 자, 두 번째 영상 마무리할게요.